가끔 고난이 길어지고 깊어질 때 하나님은 저 멀리 다른 세상에 사시는 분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분들 가운데에는 완전하고 위대한 신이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엄청난 벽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 하나님을 세상 가장 친근한 존재인 아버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를 잘 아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은 출애굽 때에 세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형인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세우셨고 아론의 후손이 대대로 제사장으로 하나님과 성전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제사장들이 하는 일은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관리하고 또 백성들이 드리는 제사를 돕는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대제사장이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 중보자의 역할입니다. 죄를 가진 인류와 하나님께서 함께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대제사장은 죄를 가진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인류를 위하여 중보할 수 있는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대제사장 또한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안타까워하며 하나님께 중보할 수 있습니다. 만약 대제사장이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율법으로 정죄하게 될 것입니다. 문제는 중보자인 대제사장 또한 죄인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속죄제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또한 속죄제를 통하여 용서를 받아야 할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나 대제사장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앞에서 언급해 드린 것처럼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만이 제사장이 될 수가 있죠. 율법에는 아론의 후손이어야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론의 후손이 대제사장이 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율법에 의하지 않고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직분을 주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죄를 가진 연약한 대제사장이 아니라 완전한 대제사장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른 연약한 대제사장들과 다르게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신다라고 설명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영광을 취하여 대제사장이 되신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직접 대제사장으로 삼아주셨죠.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라는 이 말씀을 주시는데요. 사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낳으셨다라는 말씀과 예수님의 대제사장이라는 직분과는 별로 상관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예수님의 대제사장 직분이 얼마나 뛰어나신 것인지 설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일반적으로 제사장은 아론의 후손으로 태어날 때 제사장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낳았다라고 직접 선포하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에게 직접 제사장으로 임명하셨습니다. 이것이 멜기세덱의 지위를 이어받은 대제사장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맞아주었던 살렘의 왕이었습니다. 그는 왕이면서 동시에 제사장이었습니다. 당시에 아브라함을 제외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이 있었을까요? 라는 이 질문에 대해 학자들 사이에서는 많은 논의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직접 제사장들을 세우셔서 영광을 받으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게 본다면 멜기세덱은 다른 누가 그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중에 예루살렘이 될 살렘 땅의 왕을 제사장으로 직접 세워주신 것이죠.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하나님께서 직접 대제사장의 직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친아들이시니 어떤 대제사장과 신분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히브리서 저자의 주장이 아닙니다. 이미 시편 110편에서 다윗이 예언하였던 메시아의 신분입니다. 예수님께서 매우 뛰어난 대제사장이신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과 아픔과 고난을 다 경험하셨고 우리를 동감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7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를 생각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계실 때에 십자가를 앞두고 큰 고통을 생각하며 눈물로 기도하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니 이런 고난을 받을 만한 신분이 아니십니다. 하지만 그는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친아들이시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이 겪는 가장 큰 고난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의 형벌을 직접 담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의 죄가 사라지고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구원의 은혜에 얼마나 감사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이해한다면 우리는 다른 어떤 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구원의 기쁨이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위하여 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구원의 은혜와 기쁨이 우리 안에 온전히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멜기세덱에 대해 설명을 해야 하는데 성도들의 신앙이 아직 자라지 않은 것에 대해서 책망합니다. 아직 성도들이 멜기세덱에 대하여 듣기에는 지식이 너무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열심히 배워야 하는데 배우는 것에 더딘 성도들이 있습니다. 배우는 것 자체가 느린 것은 어쩔 수 없겠지만 배우는 것을 거절하거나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생각 때문에 말씀을 도무지 받지 못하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배울 때에 믿음으로 또 열린 마음으로 열심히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의 지식이 점점 자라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배우는 데 있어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많이 배울 때 우리의 믿음 또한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이단들의 공격에도 맞서 싸울 수 있는 지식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 특별히 온전한 말씀 앞에서 한없이 작아지는 것이 우리의 솔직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는 저 멀리 떨어진 신이 아닙니다. 우리를 공감도 동정도 하지 못할 초월적 존재가 아닙니다. 혹은 교만한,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기만 하는 종교 지도자들 같지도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과 이 세상의 고난을 다 이해하시는 분입니다. 무엇보다 그는 능히 도우실 수 있는 힘이 있는 하나님의 친아들이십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리고 지금 우리의 신앙이 어떤 모습이든지 걱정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시며 도와주십니다. 오늘 그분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가 제 안에 회복되게 하셔서 늘 구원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너진 가정에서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가정이 복음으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2장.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올라가라.
어디로 가리이까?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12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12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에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나로라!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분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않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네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러져 죽으매 아사헬이 엎드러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지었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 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제13장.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제11장.
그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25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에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예언할 때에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때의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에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고 주의 영이 나를 들어 하나님의 영의 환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본 환상이 나를 떠나 올라간지라. 내가 사로잡힌 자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을 말하니라.
제50편 아삽의 시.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뭇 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좋은교회, 좋은TV.